주민참여예산 제안사업 4월 30일까지 공모. 완주군이 2026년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참여예산 제안사업을 4월 30일까지 공모합니다. 이번 사업의 총 예산 규모는 전년 대비 14억 4천만 원 증가한 98억 원으로 더욱 다양한 사업이 추진될 전망입니다. 공모 분야는 군 단위 정책사업과 읍면 단위 지역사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사업 제안은 완주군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접수할 수 있으며 읍면 행정복지센터 방문이나 우편 신청도 가능합니다. 어린이날 대축제 5월 3일 개막. 완주군 어린이날 대축제가 오는 5월 3일 완주군청 어울림마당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코스프레 어린이 퍼레이드를 비롯해 마술 버블공연, 인형극, 가족뮤지컬, 아동 권리책 전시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완주 복합지구 누에에서는 누에야 놀자 프로그램이 진행되어 다양한 창의적인 체험 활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유아 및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아동 친화도시 그림 그리기 대회와 아동 청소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아동권리 골든벨, 어린이 바둑 체험 및 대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완주군 청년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전세이자 지원. 완주군은 청년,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의 주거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주택 전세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을 진행합니다. 지원 대상은 18에서 39세의 무주택 청년과 혼인 5년 이내의 무주택 신혼부부입니다. 지원 금액은 전세자금 대출 잔액의 2%이며 연 최대 100만 원까지 제공됩니다. 지원 기간은 최대 2년으로 자격 조건을 충족하면 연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2025년 4월 18일부터 12월 31일까지 관할 주소지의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완주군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지원. 완주군이 소상공인의 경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영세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원 대상은 전년도 매출액 3억 원 이하의 관내 사업장으로 최대 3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신청은 사업장 소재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으며 신청 시 사업자 등록 증명원과 통장사본을 구비해야 합니다.